메시지를 다시 접할 때마다 아는 것이 너무 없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창조자들에 대해 좀 더 알고 싶으며 얼마만큼 크기의 그림으로 이해하고 전달해야 할지 알려주십시오.
다시 연결되어 기쁩니다. 우선 우리에 대한 관심에 감사드리며 즐겁게 시작하겠습니다. 마스터는 우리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형체 없는 거대 컴퓨터의 저장 시스템일까요? 아니면 스스로 존재하는 자입니까? 여러분을 지키는 파수꾼일까요? 그것도 아니면 호기심 많은 아이처럼 보이나요? 의식의 크기에 맞춰 메시지를 이해하려 하거나 전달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의 메시지는 자동 코드화되어 있으므로 12개의 파동대에서 접속되거나 수백 년 후에 메시지를 발견한다 해도 그 순간 의식에 맞추어 이해할 수 있게 프로그램 되어 있습니다. 태양계를 방문했던 수많은 외계 종족들과 우주의 진보된 문명들조차 우리에 대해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그들은 우리를 막연히 우주의 신 또는 창조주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들의 창조주가 아니며 우리 역시 존재하는 모든 것 안에서 근원을 향해 부단히 다가가는 영혼들의 집합체입니다. 우리의 의식 영역을 설명하자면 여러분 태양계가 속한 은하계가 있고 그 은하계끼리 군을 이룬 연합체가 있습니다. 그 연합체들을 여러분은 소우주라 부릅니다. 다시 그 소우주들끼리 모인 집합체를 여러분은 우주라 부릅니다. 우리는 그 바깥에 존재합니다. 다시 말해 여러분이 속한 수많은 은하계, 성단, 그들이 모여 이룬 작은 우주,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름 붙인 하보나우주의 집합체가 우리의 관리 영역에 포함된 우주들입니다. 또한 관찰적 크기로 표현하면 여러분들 각 은하계의 가장 진보된 문명이 빛으로 가장 멀리 관찰할 수 있는 공간 그 너머에 우리가 존재합니다. 우리 역시 근원을 향해 진화하는 영혼의 집합체라 했습니다. 모든 것은 과정이며 우리도 의식의 근원 안에 존재합니다. 전체는 확장되고 또 확장되어 나아가며 의식 또한 모이고 모여서 하나의 의식 안에 포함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처럼 광활한 우주에 여러분과 우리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궁금할 것입니다. 거대한 체험의 바다를 상상해 보세요. 우리 모두는 그 안에서 의식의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발목 세포를 느껴보십시오. 여러분은 발목에 무언가 불편함이 느껴질 때 즉시 알게 되며 그 느낌은 모든 신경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세포들이 서로 멀리 있다 하여 느끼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멀리 깊은 차원과 공간으로 여행한다 해도 하나의 거대 의식 안에 있으며 여러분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즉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 매 순간 무슨 생각을 하고 있으며 어떤 상상을 하며 어떤 행동을 하는지 압니다. 그러므로 우린 여러분을 눈동자처럼 가까이 지키고 있으며 여러분이 다음에 어떤 선택을 할지 호기심에 찬 눈으로 세심히 관찰합니다. 여러분 중에 신이 없다고 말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신이 있습니다. 신이 없다는 분은 언젠가 신이 있다고 바뀌게 되고 또다시 의식이 커지면 다시 신은 없다고 할 것입니다. 그러다가 다시 마음을 바꾸어 신은 있다고 하며 그렇게 점점 의식이 커지고 발전하고 진화하여 창조해낸 것들을 다듬고 정립해서 크고 단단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러한 과정을 거쳤습니다. 누군가 우리를 처음부터 무한히 큰 트랙의 관리자로 만든 것이 아닙니다. 우리 역시 행성의 인간들처럼 작은 의식으로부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일생 동안 수많은 체험을 합니다. 사실 새롭게 체험하고 기록할 시나리오와 테마는 극히 적으며 지금은 더 이상 각본으로 쓸 이야기가 없을 정도로 풍부합니다. 그런데 왜 비슷한 체험을 반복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여러분들의 자유의지로 발생되는 교훈 때문입니다. 시나리오와 테마 그리고 배경은 모두 새로울 것이 없지만 여러분들의 선택과 교훈은 조금씩 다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선택을 하여 어떤 교훈을 얻을지 우린 알 수 없습니다. 특히 깜짝 놀라게 할 행동을 하는 영혼이라면 우리는 더욱 호기심으로 관찰하고 집중적인 관심의 대상이 됩니다. 오랫동안 여러분은 진정한 자신을 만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진정한 자신을 참나라 부르곤 합니다. 여러분들이 의식의 멘토를 만났다면 멘토는 자신이 참나를 만났던 방법을 통해 여러분들을 도우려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애석하게도 그것으로 참나를 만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애를 쓰고 멘토의 가르침대로 이것저것 시도해보지만 참나를 만날 수 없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멘토가 전달한 방법은 멘토의 것입니다. 이는 맞지 않는 옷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시간이 지날수록 자신에게 맞는 옷의 필요성을 느낍니다.
어느 순간 스승의 옷을 벗고 자신의 옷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자신에게 맞는 옷을 입고 참나를 만나러 갑니다. 그래도 참나는 만날 수 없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잘못된 것일까요? 여러분이 참나를 입으로 말하는 순간, 여러분이 참나를 생각하는 순간, 여러분이 참나를 만나겠다고 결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참나를 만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참나는 분리할 수 없는 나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참나라는 것이 있는 줄도 몰랐을 것입니다. 그런데 누군가 참나라고 말하며 참나의 의미를 부여하자 순간 관점을 바꾸며 자신과 참나를 분리시켰습니다. 참나가 내면에 있다고 말하며 내면의 참나를 인정하는 순간 참나와 자신을 분리시켰던 것입니다. 진실로 참나를 만나고자 한다면 하나가 둘이 되고 둘이 다시 하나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참나는 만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참나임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참나를 알기 위해 침묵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명상을 하고 호흡을 하고 수련에 대해 알지 못해도 행동을 멈추고 말을 멈추고 생각을 멈추고 평안히 들숨과 날숨 가운데 홀로 있게 됩니다. 그 순간 여러분은 참나가 됩니다. 여러분의 신성도 그와 같이 회복됩니다. 그러므로 조용한 곳으로 가서 자신의 모든 것을 멈추고 오직 들숨과 날숨에 집중하며 가슴의 따뜻함이 느껴질 때 홀로 있는 기쁨의 시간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 모두가 자신을 알아가는 과정인 것입니다. 우리는 창조자입니다.